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2장 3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2장 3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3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을 생명싸개에 그렇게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세상에 또 바쁜 일이 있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런 일들을 우리가 뒤로 한 채 거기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주님 앞에 달려온, 그래서 예배 드리려고 하는 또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의 그 중심을 환영하시고 하나님께서 풍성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더 존귀하고 보배롭게 그렇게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하고 연관된 모든 사람들, 또 가족들, 또 가정에 하나님의 은총이 흘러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모세는 갈대 상자에다가 이렇게 넣어져서 강물에 이제 띄워졌습니다. 왜냐하면은 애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 번성하니까 아이가 태어나면, 특별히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모두 다 죽이라고 그렇게 명령을 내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모세 부모는 모세를 이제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게 이제 3개월 동안에 기른 후에 갈대 상자에 넣어가지고 강물에 띄우게 됩니다. 그런데 애굽의 바로왕의 딸이 마침 거기 목욕을 왔다가 그 아이를 건져서 자기 아들로 삼게 돼요. 그래서 이제 왕궁에서 40년의 세월을 보내고 또 광야에서 40년의 세월을 보내고 이제 80살이 됐잖아요. 80세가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고 하나님 앞으로 그들을 이끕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을 건져낸 사람이고 이끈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정말 위대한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 부모는 그 아기를 죽여야 되는 큰 환난을 여러분 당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모세의 어머니 아버지는 아기를 강물에 띄워야 하는 그런 어려운 일을 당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보통 사람하고는 다른 것을 갖고 있었습니다. 보통 부부하고는 다른 면이 분명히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은 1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1절 말씀. 시작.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 들어. 자, 여기 레위 가족 중 한 사람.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은 누구를 가리켜요? 모세의 아버지를 가리키는 거예요. 자, 모세의 아버지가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어느 지파에 속하냐? 이스라엘 12지파가 있거든요. 근데 그 12지파 중에서 어디에 속하냐면 여기 레위 가족이라고 했기 때문에 레위 지파에 속하는 거예요. 사람은 지파가 굉장히 이제 중요한데요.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레위인은 내 것이다. 이렇게 민수기 3장 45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 지파가 된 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아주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의 아버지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모세가 레위 지파인데 레위 지파가 애를 낳으면 그 애는 어디에 속하는 거예요? 무슨 지파에 속하는 거예요? 레위 지파에 당연히 속하게 되겠죠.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래서 이 모세 아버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나는 레위 지파다. 그리고 내 아이도 이제 레위 지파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고 내 아들도 하나님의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를 주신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 우리를 도와주신다 하는 믿음 안에서 항상 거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것인 사람이 있고요, 마귀의 것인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것인 사람이 혹시 여러분 가난해질 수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것인 사람이 가난해질지라도 그 가난은 큰 의미와 가치와 중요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마귀의 소속인 마귀의 것인 사람이 가난하다. 그러면 그것은 불행한 거예요. 아무런 가치가 없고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또는 하나님의 것인 사람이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병이 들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병이 들었다 그러면 그 병 속에는 굉장한 의미가 들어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것에게 병을 주었으니까. 누가 준 거야? 하나님이 여러분 병을 주신 거죠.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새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 병마저도 가치가 여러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아름답고 또 선한 것을 도출해내기 때문에 그 병을 통해서 더 깊은 신앙을 갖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인 사람들에게 오는 모든 것들은 큰 가치와 의미가 있습니다. 마귀의 것인 사람이 만일에 병이 들었다, 그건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것인 사람이 물질이 이제 많아졌어요. 그럼 그 물질이 굉장히 가치가 있습니다. 근데 마귀의 자녀가 물질이 많아졌어요? 그럼요, 그 물질은 부패하고 타락하는 데 사용하기 때문에 아무런 가치가 없어요. 이 모세의 아버지는 아들을 강물에 띄워야 되는 어려운 그런 일을 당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때 나는 레위인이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특별한 그런 사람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일이 닥치든 또 무슨 일이 벌어지든 여러분들은 그러한 생각을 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그러므로 이 일을 가치 있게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의 것 앞에 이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일이라는 거예요. 모세를 강물에 띄운 것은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이 만드신 일이고 거기에 가치 있는 일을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그 안에 스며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세 아버지는 나는 레위인이다 하는 것을 항상 그는 마음에 품고 잊지를 않았어요. 여러분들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에게 닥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일들이며 거기에는 반드시 가치가 있고 거기에는 반드시 아름다움이 있고 영광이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에게 지혜도 여러분 주시고 또 마귀의 자녀들에게도 여러분 어때요? 지혜가 있잖아요. 세상 사람들도. 그래, 마귀의 자녀들이 만약에 1등을 했다고 해봐요. 그런데요, 그것은요, 아무 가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1등했다, 여러분 지혜가 있다 그러면 그것은 너무 선한 곳에 쓰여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물질이든 건강이든 지혜든 어떤 어려움이든 어떤 환경, 역경이든 어떤 모든 것들이 레위인에게 벌어진다면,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벌어진다면, 또 하나님께 속한 성도들에게 벌어진다면 반드시 그것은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 가치가 있는 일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레위인이다.
나는 레위인이다.
다시 한번, 나는 레위인이다.
나는 레위인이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레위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소유요, 하나님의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1절에 보니까 레위 사람이 누구에게 장가들었대요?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대요. 자, 여러분, 하나님이 이 레위인에게는 하나님의 것이니까, 하나님께 속해 있는 것이니까 이제 결혼까지도 정해줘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반드시 결혼할 때는 레위인하고 하라, 이렇게 정해줘요. 제사장은 제사장의 가족과 결혼해라, 이렇게 정해주는 거거든요. 말씀을 주는 거지. 그래서 모세 아버지는 누구라고 그랬죠? 레위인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그래서 레위 여자하고 결혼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한 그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모세 아버지. 어떤 사람은 그래요. 반드시 너는 레위인하고 결혼해라. 믿지 않는 자하고는 멍에를 같이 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을 했는데 이방 여인하고 결혼하고 타락한 여자하고 그거 좀 잘났다고 그러면서 타락한 여자하고 결혼을 여러분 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많아요. 그런데 모세 아버지는 레위인이며 레위 여자에게 결혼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의 규칙을 지키고 하나님의 계명을 아주 중시 여기는 그런 모세 아버지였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모세 아버지를 볼 때에 너무 귀하게 생각하시고 하나님께서 모세 아버지에게 어찌 복을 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모세를 여러분 살려주셨잖아요. 죽었어야 되는데 살려주는 거예요. 또 더 중요한 것은 남편이 레위인이고 아내가 레위인이라는 거예요. 부부가 똑같이 레위인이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여러분 중요합니다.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신앙생활 반대하는 사람하고 결혼하면요, 신앙이 있던 사람도 그 불이 다 꺼져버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또 부교역자로 생활하면서 많은 분들을 보게 되는데요. 이 처녀 때는 그냥 예수를 정말 참 얼마나 잘 믿는지 몰라요. 근데 결혼을 여러분 했는데 이제 불신자고 결혼을 한 거예요. 그래서 10년 동안 교회를 나가지 못하고 쉬는 거야. 있던 믿음이 다 꺼져버리는 거예요. 레위인이 레위인과 부부가 아닌 거예요. 부부가 다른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사람이 잘 믿어도 부부 중에 한 사람이 훼방을 여러분 하게 되면 그 믿음이 다 소멸당하는 거예요. 그러나 부부가 같이 믿음 생활하면 10사람, 100사람의 그런 강력한 파워가 그들 부부를 통해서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 남편과 내 아내가 함께 믿는 믿음 생활을 꼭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모세 아버지 어머니는 둘 다 신앙이 참 여러분 좋았어요. 둘 다 레위인인 거예요. 둘 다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함께 모였어요. 그들이 함께 부부를 이루어간 것입니다. 그들이 함께 자식을 기르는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역경을 맞이했는데요. 왜냐하면 그 가정사에 이제 아들이 죽어야 하는 그런 큰 일이 발생했잖아요. 그런데 둘 다 믿음 생활하니까 마음이요 흐트러지지 아니하고 서로 위로해주고 서로 기도해주고 서로 여러분 소망을 넣어주고 서로 믿음을 넣어주고 그러면서 이 역경을 잘 견디어낸 거예요. 이 부부가. 만일에 모세 아버지는 이제 레위인인데 모세 아버지의 부인이 여자가 이방 여인이라고 쳐봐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그 가정에 어려운 일이 이제 발생을 했습니다. 닥쳤습니다. 그러면 그 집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이방 여인은 그렇게 이야기했을 거예요. 당신이 말이야 하나님 믿어가지고 이렇게 잘못된 거야. 이방신을 믿어야 되는데 당신이 하나님 믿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된 거라고. 얼마나 원망을 하고 싫은 소리하고 부부가 여러분 갈라서고 그러겠어요. 그래, 자기가 믿는 이방신을 당신이 따라왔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나님을 고집하고 달려가니까 우리 집에 이렇게 큰 우환이 오고 큰 환난이 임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원망하고 갈라지고 갈등하고 싸우고 다투고 그런 부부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어려운 일 닥치면 그걸 여러분 넘어가야 되는데 넘어가지 못해요. 평상시에는 부부가 여러분 사이가 참 좋아 보여요. 그런데 어려운 일이 닥치면 금방 그 본색을 드러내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벌써 자기 마음에 안 들면요 확 본색을 드러냅니다.
어려운 일 닥치면 너무 많이 싸우고 서로 질시하고 책임을 막 전가시켜. 당신 때문이다. 막 이렇게. 그러나 부부가 똑같이 모세 부모처럼 당신도 레위인, 나도 레위인, 당신도 하나님의 자녀, 나도 하나님의 자녀. 함께 같은 하나님을 모시고 같은 신앙생활을 할 때는 어떤 환난과 어떤 어려움도 다 이겨낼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모세의 부모는 부부가 똑같이 믿음이요 참 좋은 거예요. 그러니 이 어려운 역경이 여러분, 이 어려운 역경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 하나님 보시기에 그 부분이 너무 아름다워 보여서 모세를 여러분 살려주시고 자식에게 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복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가정이 하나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부간에 한 믿음 가지고 형제간에도요 한 믿음 가지고 부모와 자식 간에도 한 믿음을 똑같이 갖는다면 똑같이 한 하나님을 섬기고요 똑같이 한 하나님을 모시고 여러분 똑같이 한 하나님의 우산 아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셔가지고 자녀들에게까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족이 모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의 부모 부부는 아버지의 믿음이나 어머니의 믿음이나 믿음의 그 깊이가 넓이가요 너무너무 여러분 똑같아요. 둘 다 누가 더 믿음이 좋다 할 수 없을 정도로 둘 다 믿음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둘 다 믿음이 여러분 깊다라는 거지. 어떤 일이 벌어져도 똑같이 기도해요. 환난이 여러분 이제 다가옵니다. 그러면 둘이요 다 손을 붙잡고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 기도합니다. 기울이 어떤 다른 어떤 잘못된 방향으로 기울이지를 않는 거예요. 남편이 믿음이 형편없고 아내가 믿음이 좋다든지 아니면 아내가 믿음이 형편없다든지 그렇지 않다든지 이게 기울이면요 한쪽으로 기울이게 되면은 어려운 일이 이제 닥치지 않습니까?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러면 완전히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부부가 서로 믿음의 깊이가 같아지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같아지셔야 돼요. 그걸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 믿음의 깊이가 함께 있으면 어떤 어려움도 능히 극복하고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려운 일 닥치면 어떻게 해요? 서로 위로를 하는 거지. 근데 믿음이 기울이면요 이런 현상이 벌어져요. 남편이 믿음이 좋고 아내가 믿음이 시원찮다. 그런데 집에 환란이 왔어요. 그러면 아내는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삐치고 기분 나빠하고 뾰로통하고 항상 우울하고 그냥 남편이 아내를 계속 옆에서 위로해 줘야 되는 거예요. 여보 그래도 우리가 생각을 돌려야지. 여보 그래도 우리가 소망을 가집시다. 계속 달래야 되는 거죠. 그럼 되겠어요 여러분?
남편은 아내 보고 여보 희망을 가져요. 그러면 아내는 남편 보고 그래요. 당신도 희망을 가져야 돼요. 서로 위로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부가 믿음이 같고 같은 하나님을 모시면서 믿음의 깊이와 수준도 똑같이 훌륭할 때 그 부부는 어떤 역경도 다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부부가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레위인이라는 개념은요, 이스라엘 지파가 12이잖아요. 그런데 레위 지파가 12지파를 인도해 가는 거예요. 이끌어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성막 중심의 그런 삶을 삽니다. 성막을 섬기는 자들이 누구냐면 여러 12지파가 있는데 그 중에서 레위 지파만이 특별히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이제 성막을 섬기게 돼요. 그리고 레위 지파 중에서 하나님이 특별히 제사장을 뽑아요. 그리고 그 제사장들이 이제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는 법궤를 여러분 매지 않습니까? 레위 지파는 성막을 세우고 거두는 일을 합니다. 레위 지파의 제사장들이 법궤를 다 이렇게 메고요, 먼저 앞서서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쫙 따라가는 거예요. 레위 지파 제사장들이 법궤를 지고 하나님을 모시고 그들이 제일 앞장서 가면은 뒤에 12지파가 이제 따라옵니다. 그 성소를 치고 법궤를 치고 그들을 이끄는 것을 레위 지파가 하는 거죠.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지파의 중심이요 핵심이요 하나님의 성소가 있는 곳입니다. 그러면 이 모세 어머니 아버지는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나는 레위 지파다. 나는 이끄는 지파요, 우리 민족을 살리는 지파요, 우리의 백성들을 사랑하며 백성들을 진리의 길로, 생명의 길로, 은총의 길로 이끌어가는 그런 지파다. 이걸 항상 마음에 품고 있지를 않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아들 모세를 강물에 이제 띄우잖아요. 강물에 띄우면서 얘야, 아버지 어머니는 이끄는 지파야. 너도 레위 지파로서 이끄는 지파가 돼야 되는 거야. 알았지? 하면서 이제 강물에 모세를 띄운 거예요. 그런데 갓난아기지만 모세가 그런 여러분 생각을 합니다. 결국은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자가 되지 않습니까? 모세가 그들을 건지고 그들을 구출시키고 그들을 살리는 사명을 가지고 다 이루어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게 어디에서 올까요? 레위 지파는 백성을 이끄는 지파라는 것을 잊지 않을 때, 그런 위치에 있을 때 그들을 이끌어냈다라는 사실이에요. 만일에 모세가 레위 지파가 아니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분 이끌어낼 수 있었겠습니까? 못하죠. 또는 모세 어머니 아버지가 레위 지파로서 나는 이끄는 지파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야 한다, 그런 사명을 갖지 않았다면 자식에게 복이 넘어가지 않았을 거예요. 모세 어머니 아버지가 너무너무 훌륭했던 것은 자신이 레위 지파라는 것을 잊지 않았고요. 부부가 함께 똑같이 레위 지파라는 것을 잊지 않았고요. 자기는 이끄는 레위 지파라는 것을 잊지 않았고, 선도자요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이끄는 그런 위치에 있다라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 자녀에게, 그 모세에게 큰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무슨 지파일까요? 여러분들은 무슨 지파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은 12지파 중에 무슨 지파에 속하다고 생각하세요? 안 배워서 잘 모르겠죠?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레위 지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약은 12지파를 쭉 나누어서 레위 지파 속에 성소가 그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법궤가 있는데 그 법궤 안에 이제 누가 계시냐면 사실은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 법궤를 어깨에 매는 게 레위 지파 제사장들입니다. 성전을 갖고 있는 거예요. 성전을 갖고 있는 그들을 여러분 레위 지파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근데 참 이렇게 신약하고 연관시켜 보면은 성도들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바울이, 영적인 거장인 바울이 얼마나 여러분 영적으로 깊이가 있습니까? 근데 그가 여러분 여러 교회에 편지를 하면서 성도들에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령의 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성전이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마음의 성전을 삼으시고 임재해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표현을 쓴다면 법궤가 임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레위 지파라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구약적 이름으로 부른다면 여러분들은 레위 지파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레위 지파처럼 하나님의 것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들끼리 결혼해서 부부가 똑같이 레위인이 되는 것입니다. 불신자하고 결혼하면 안 돼요.
근데 혹시 불신자하고 이제 결혼했다. 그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그 사람을 이제 구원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나는 저 사람을 구원시킬 사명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이 혹시 불신자하고 결혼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제 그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것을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낙심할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처음에 결혼할 때는 잘 생각해서 믿지 않는 자하고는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그렇게 처음부터 하면은 더 힘은 들지 않지요. 그렇죠? 예. 아니면 그 불신자고 했으면 그만큼 내가 기도해야 되고 그 영혼을 또 그 수준에서 섬겨야 되고 이런 것들이 많이 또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레위인끼리 결혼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끄는 자들이에요. 살리는 자예요. 이게 누구냐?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사람이 살아나고, 여러분들이 다 기도해주면 구출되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어둠이 빠져나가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면 그대로 이루어지고, 이렇게 이끄는 능력의 권세를 받은 자들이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이끄는 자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마셔야 돼요. 그것을 잊으면 안 돼요. 나는 이끄는 자다. 나는 수동적인 사람이 아니라 능동적인 사람이다. 나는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권능을 받은 자다. 나는 모세처럼 능력의 지팡이를 받은 자다. 나는 성령이 임한 자다. 나는 성전이 임한 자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을 볼 때도 항상 수동적으로 보지 마시고요. 나는 이끄는 자다. 나는 저 사람을 살려야 하는 자야. 나는 저 사람에게 은혜를 줘야 될 자야. 이렇게 능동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이끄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의 어머니 아버지가 훌륭한 점이 있어요. 어떤 역경과 환난에서도 실망하지 아니하고 자신이 레위인이라는 것을 여러분 절대 잊지 않고, 자기 안에 하나님의 성소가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자기는 능력자라는 것을, 이끄는 자라는 것을, 선도하는 자라는 것을 항상 잊지 않는 그런 신앙을 여러분 갖고 그들이 살았던 거예요. 그러한 자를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고 그에게 복을 줄 뿐만 아니라 그 자녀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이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말할 때에 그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얘야, 엄마 아빠는 모두 레위인이야. 너도 레위인이야. 너는 이끄는 자고 너는 앞서가는 자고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하실 거야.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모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자기가 그런 확신이 없으면 자식들한테 말할 수가 없잖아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나는 레위인이다. 우리는 레위인이다. 나는 이끄는 레위인이다. 나는 이끄는 레위인이라는 것을 항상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런 의식을 가진 사람은 사람을 만날 때 여러분 다른 거예요. 악수를 하는데도요, 먼저 악수를 청하고요, 먼저 말을 걸고요, 먼저 은혜를 던져주고요. 그래서 항상 사람을 리드하는 거예요. 이끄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성도들에게 이렇게 레위인으로서 이끄는 사명과 권세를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에게 진짜 권세를 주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끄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성도가 꼭 돼야 돼요. 그래서 모세가 결국은 이끄는 자가 되잖아요. 여러분들의 자녀들도 이끄는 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끄는 자가 돼야 돼요. 성도들은 세상에 나가서 여러분 다 지금 지옥을 향해서, 지옥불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끄는 자니까 여보시오, 예수 믿고 함께 천국 갑시다 하고 천국으로 이끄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슬퍼하고 좌절한 성도에게 여보시오, 내 손잡고 하나님께 기도하여 소망을 가집시다 하고 그의 인생을 이끌어주는 거예요. 성도는 레위인으로서 12지파를 이끄는 지파입니다. 그걸 잊어서는 안 돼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나는 레위인이다. 우리는 레위인이다. 나는 이끄는 레위인이다.
이끄는 레위인이다.
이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신이 모세 부모처럼 이끄는 부모, 이끄는 사람이 되시고 여러분 자녀들도 이끄는 모세처럼 이끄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레위인이다.
나는 레위인이다.
나는 레위인이다. 우리는 레위인이다.
우리는 레위인이다.
나는 이끄는 레위인이다.